안녕하세요, 권할머니입니다. 오늘은요 피클 만들어 볼 건데, 에, 비트 넣고 오이 넣고 양파 넣고 파프리카 넣고 청양고추 넣고 한번 내 방식대로 한번 해볼 거예요. 그건 진짜요, 입맛 없을 때는 시원하게 고기하고 먹어도 진짜 맛있어요. 한번 해보세요. 소, 예, 소금 가지고 오이를 이렇게 이렇게 시키면 가시도 없어지고 소독도 되고 이 김도 없어지고, 소금이 채소, 채소도 소금하고 식초하고 물에 담가 놓고 이래 하면은 잘 된다고 이렇게 해요.
할머니 뭐 만들어요? 네. 할머니, 반 자를 거예요?
왜? 어, 반 잘라 가지고 요렇게 똑같이 잘라야 되는데, 요렇게 를 요렇게 금을 그려요.
네.
요렇게 숟가락 가지고 하든지 뭘 가지고 하든지 요렇게 해야 깨끗하게 빠져. 요래 가지고, 음,
네. 이건 씨가 별로 없네요.
이건 씨가 없네. 요래 가지고, 음, 이렇게 깨끗하게 빠지거든. 음,
맛있겠죠, 할머니?
음, 음.
할머니, 얼마나, 얼마큼 크기로 썰면 돼요?
아, 요, 요 정도, 요 정도, 요렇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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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laughs> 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야? <laughs>
<laughs>
할머니, 보라색 양파도 있어요? 엄청 신기하다.
어, 어, 그러니까 특이하지?
네.
이거야, 야, 자색 양파란다. 요렇게, 요렇게, 어, 어.
아, 그래요?
요래 썰어가지고,
어, 그럼 이건 어떻게 자르면 돼요?
요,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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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래 하면은, 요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되잖아.
네.
요렇게, 요렇게.
네. 음.
그렇게 해가지고 다 먹으면 된단다.
어, 그래요?
음. <laughs> 음, 파프리카를, 뭐, 제일 싫어해?
<laughs> 파프리카 잘라요? 파프리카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건데. 네.
왜 또 제일 싫어하나?
맛없어요.
맛없어?
네.
이거 나는 향이 얼마나 좋은데야. 이, 나 이거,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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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맛있지.
할머니 좋아요?
그럼, 이거 얼마나 좋아하는데.
음.
요래 해가지고, 음, 내 방식대로 하는, 내 방식대로.
할머니 맛있게 해줘요.
다리를 의하든지 마든지.
<laughs>
<laughs>
할머니, 비트가 어떤 효능이 있어요?
음. 비트야, 야, 혈압에도 좋고 콜레스테롤도 좋고 그래가지고 잘라가지고 나는 요새 또 좋다 해가지고 아이 이래가지고 먹는데 이거 봐라 뻘겋잖아.
네. 네. 자주 먹어요?
밝아야.
예쁘죠?
아, 이쁘네.
피 같죠?
음, 피겠다 진짜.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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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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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깎으면 되겠다. 음,
할머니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해요?
음, 요렇게 썰어가지고 깍두기 그치.
네.
요래가지고 음, 하나
네. 네.
세 개, 세 동가리만 해가지고 요래가지고 썰으면 돼.
네.
요래 깍두기 그치?
네.
응. 우리가 좋다 하니까 해먹어보자.
<laughs>
요새 뭐 먹을 게는 뭐 저, 어, 응?
힘이 있어서요.
이래가지고 고루고루 섞어가지고, 응.
네. 맛있게 해줘요.
아, 맛있겠다. 색색까지. 야, 사진 찍어놔도 이쁘겠다.
<laughs>
노랗고 빨갛고 새파랗고.
우와, 예쁘다.
<laughs> 이쁘지?
네.
까불면 돼, 요렇게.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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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섞어도 돼.
그 다음에요.
어. 아, 이쁘다.
<laughs>
물 끓여가지고 부으면 돼. 요렇게 채국채국 담아가지고 색색까지 여가 이쁘지?
네.
아, 너무 이쁘다. 이래가지고 몸에 좋다 카이 해먹어보는 거지 뭐.
<laughs>
청양고추를 세 개, 이래, 아, 고추를 매우니까 안 먹으니까 다, 다문다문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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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어가지고, 응, 고추는 매워.
네. 네.
청양고추는 못 먹이겠네. 요렇게 우여 놔두면은 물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래 매포하 요래.
음흠. 할머니, 오이피클 정말 맛있겠어요.
응, 응, 그래. 물 여섯 컵 붓고, 어, 식초 두 컵 붓고,
네. 네. 네.
식초 두 컵 붓고, 이거 물이 끓잖아. 그러면은 소금 세 숟가락 이렇게 넣고,
네. 어, 속은 너무 짜지 않아요?
어, 아, 아, 뭐, 가, 간이 돼, 간이 맞아야 맛있어, 뭐든지.
아, 그래요?
그래. 설탕 세 개 넣고, 세 컵 넣고,
네. 네.
<laughs> 설탕 세 개 넣고, <laughs> 채서 가지고, 음, 이래가 끓으면은 부으면 돼요.
네. 네. 네.
됐다, 이제 붓자.
네.
아, 이렇게 해가 맛있게 해가 먹자.
네, 할머니 저도 주는 거예요?
그래, 나나 먹지.
네.
응, 이 야채를 많이 먹어야, 야채 고기 많이 먹어야 네가 키가 많이 크고 근, 근육도 생기고, 음, 좋아, 좋은 거야.
네. 어.
됐다, 이래가지고 하룻밤 재워놨다가 같이 먹자, 내하고 맛있게 먹자.
네. 네.
<laughs> 안녕.
해 먹어봐요. 맛있어요. <laughs> 야, 피클 어제 해놨는 거 한번 맛보자.
와,
아, 나 지금 먹어봐라. 음, 뭐 먹을까?
음,
음, 아유, 맛있다. 간이 딱 맞네.
음, 네, 네.
할머니 잘하지?
새콤하고 맛있어요.